안녕하세요. 오늘 2024년 5월 16일이고요. 전 iOS 개발자로 취업 준비하고 있습니다. 오늘 취준일기는 105일차고요. 오늘은 총 8시간 31분 공부했습니다. 네, 오늘은 이렇게 공부했고요. 어떤 한 가지 에러를 해결하기 위해서 거의 오늘 한 8시간 정도 하루 종일 이제 붙잡고 있었는데 그거 뭔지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. 지금 요 보시면 지금까지 잘 되던 앱이 아주 간헐적인 특정 상황에서 이렇게 데이터를 못 받아오는 일이 발생합니다. 그래서 언제 발생하냐면 이렇게 시뮬레이터로 앱을 딱 돌리면 이런 일이 발생을 하고 이렇게 force quit 해가지고 다시 앱을 누르면은 또 이런 일은 발생을 안 해요. 그래서 아주 잠깐 이런 게 발생을 하는데 사실 옛날 같았으면 그냥 넘어갔을 것 같은데 이제는 코드를 제가 잘 짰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러니까 요걸 해결하기 위해서 오늘 하루 종일 이제 찾아봤고요. 어디서 데이터를 못 찾아오는지를 먼저 찾았습니다. 그게 어디냐면 여기서 요 시네마가 안 넘어와요. 여기서 문제가 발생한다는 걸 찾아냈고 갑자기 문제가 왜 발생하냐? 제가 어제 대대적인 refactoring을 할 때 코드를 여기 건드렸습니다. 뭐냐면 여기 selected cinema가 원래는 behavior subject로 돼 있었는데 이걸 제가 꼭 behavior subject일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publish subject로 바꿨어요. 두 subject는 큰 차이가 있죠. 사실 publish subject로 제가 바꿨지만 얘가 좀 더 까다로운 친구죠. 그래서 이제 subject를 하고 나면 그 이전에 얘가 가지고 있던 값은 얘는 알 수가 없습니다. publish subject는. 근데 behavior subject는 뒤늦게 subscribe를 해도 그 전에 마지막 값을 받아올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사실 얘가 좀 더 훨씬 안전하게 코드를 짤 수가 있는데 뭔가 안전한 코드보다는 좀 확실하게 그냥 하고 싶어서 저거를 다 뺐는데 거기서 문제가 발생하는 것 같았어요. 그럼 문제가 뭐냐? 그러니까 subscribe를 하기 이전에 값이 넘어오고 그 이후에 subscribe가 되니까 그 이전에 넘어온 값을 못 받는 겁니다. 여기 시네마가. 그래서 그걸 테스트 해보기 위해 여기 debug를 해가지고 코드를 돌려보면 제가 말씀드렸던 게 맞습니다. 그래서 여기 위에서 여기 67번이죠. 67번 값이 넘어와요. 인디 플러스 포항이라는 값이 넘어오는데 그 이후에 72번째 여기서 그 이후에 subscribe가 발생을 하면서 그러니까 값이 넘어오고 나서 subscribe가 발생을 하니까 이 값을 못 받아오는 겁니다. 그러면 여기 왜 이런 일이 발생하냐? 여기 왜냐면 이렇게 시간적으로도 지금 0.1초 정도가 늦어요. 근데 원래 모든 observable의 subscribe가 아주 빠르게 여기서 거의 뭐 0.001초 정도 간격으로 한 번에 쭉 subscribe가 되는데 지금 얘만 늦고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왜 그러냐면 얘만 지금 특이한 코드가 작성이 돼 있기 때문에 그런데 여기입니다. subscribe on 해서 background thread에서 얘만 작동을 시키고 있어요. 왜 이거 썼냐? 지금 여기 얘가 이제 fetch cinema calendar 여기 비동기 처리를 하는데 비동기 처리를 하니까 얘를 백그라운드에서 해라라고 하길래 제가 요걸 써줬어요. 요거를 써주면 이제 subscribe가 백그라운드에서 일어나는데 그 과정에서 이제 subscribe가 뭔가 시간 지연이 여기서 생기는 겁니다. 그래서 어떻게 해줬냐? 요거를 빼고 로 옮겨주는 거 했습니다. 그러면은 네, 이런 식으로 절대 데이터가 안 넘어오는 일이 없고 밑에서 확인해 봐도 여기서도 바로 subscribe가 발생해요. 72번째 줄에서 아까처럼 지연이 안 생긴단 말이죠. 여기서는 요 안에서는 사실은 지연이 생겨도 전혀 상관이 없거든요. 여기 뭐 publish subject 같은 거 쓴 게 아니고 어쨌든 그렇게 해서 이렇게 문제 해결을 했습니다. 이거 그냥 publish subject 안 쓰고 behavior subject 쓰면은 정상적으로 코드가 작동될 수 있는데 제가 사실 좀 시간 낭비인 줄 알면서도 지금 제가 RX 처음 공부하는 입장이고 또 RX 앞으로 계속 쓸 거라서 되게 엄밀하게 하고 싶었어요. 그래서 이거 끝까지 찾아내려고 오늘 엄청나게 고군분투를 했습니다. 네. 네, 오늘 이렇게 했고요. 제가 이제 금요일, 토요일 이틀 쉬고 다시 일요일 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